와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아피입니다. 오늘은 얼테, 얼티메이트 타워 디펜스로 왔는데, 음, 뭐야, 암시장에는 이미 저한테 하늘 색깔 있는 거 팔네요. 이거 여기서도 제 인벤토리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 나온 게 제가 이제 갖고 싶었던 노란 색깔이라서 가들립니다. 그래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무편집으로 해볼게요. 어, 처음부터 전설적인? 나쁘진 않죠. 예, 나쁘진 않습니다. 과연 가들리는 나와줄 것인지 그것도 의문이긴 하죠, 솔직히. 자, 와우. 가들리는 지나가지도 않네요. 너무하네. 돈 버는 캐릭터 나왔고요. 크, 좋은 거 하나도 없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가들리가 지나가지도 않거든요. 얘는 왜 계속 나오니? 와우. 아니, 무편집으로까지 하는데 이렇게 안 나온다고? 제작자님 선 넘으셨어요. 하늘색도 아니고 가들리가 이렇게 안 나와? 와, 신화도 안 나오는 것 보소. 와우. 예, 가들리도 안 지나가네요, 진짜. 전설, 이 와중에 전설 떴네. 아, 야, 전설이랑 이제 사사씨가 이걸 채워주네. 자, 얘네가 더 비싸. 이야. 아, 돈 받았네요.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받냐? 여기서 브이아이피, 메가 브이아이피, 슈퍼 브이아이피 이렇게 있습니다. 돈 벌기 쉽죠? 아! <laughs> 아! 좋은 거 되게 안 떠, 진짜.
와, 점점 이거 심각해지죠? 아니, 가들리가 이렇게 지나가지도 않는다고? 아니, 전설! 와! 와! 어이가 없네? 전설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크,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오! 여기서 이제 가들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가들리가 나온다면은 이제 저기 노란 색깔 동정 보이시죠? 거기가 이제 다시 영으로 바뀝니다. 아, 와! 와, 지금 이거 제작자님 너무하시네. 지금 제가 슈퍼 브이아이피, 메가 브이아이피, 슈퍼 브이아이피인데요. 너무하네. 아니, 다 서사, 서사시도 아니고 이거 뭐야? common만 나와. 와. 아니, <laughs> 여러분, 뽑기만 이렇게 오래 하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점점 확률 올라가겠다. 아니, 슈퍼걸만 나오는 이제 또. 이제 팔아버려야 되나? 이만 오천. 음, 안 나오면은 너무 손해고요. 아, 오, 진짜. 아, 제작자님 이건 아니죠. 와, 낚시 한번 해가지고 그냥 바로 얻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가들리 나오면 진짜 대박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서 가들리 나온다? 진짜 레전드입니다. 저 여기서 가들리 한 번 나온 적 있어요. 뭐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저도 기억이 안 나지만 아마 루피였을 겁니다. 언제 될까? 평화롭게 낚시합시다. 좋은 게 안 나와도. 오, 괜찮은 친구 나왔죠? 얘 얼마지? 오, 얘 얼마 준 거야? 오, 별로 안 줬어. 와, 슈퍼걸. 와우, 플래시.
아니, 영상 각 좀 제발! 이런, 아니, <laughs> 와우! 아니, 신화도 있는데 신화 한 번도 안 나왔네, 생각해보니까. 오! 이제 여기서 필수 캐릭터가 얘 필수, 흰수 필수입니다. 흰수하면 나루토 무조건 있어야 돼요. 왜냐, 얘네 데미지도 괜찮고 흰수염은 거의 맵 전체를 파도로 해가지고 없애거든요. 얘는 이제 범위, 범위를 곱하기 이로 높여주는 겁니다. 얘는, 얘는 만약에 소환하신다, 업그레이드 절대 하지 마세요. 업그레이드 해도 데미지 똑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얘는 초반, 얘도 이제 필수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얘도 일단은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초, 처음에, 처음에 방어할 얘가 필요하거든요. 얘도 이제 처음에 방어하고, 자, 자, 얘는 왜 안 쓰냐? 얘는 쓸데가 없, 아니, 얘는 쓸데가 진짜 없어요, 여러분. 아니, 시간 멈추고 그게 끝이에요. 데미지? 이만 구천? 다른 것들은 사만, 사만 이천. 뭐야, 얘 데미지 왜 이래? 얘 데미지 높아지네? 아니구나. 아, 다른 것, 아, 얘 데미지는 이천오백구십삼이라네요. 시간 멈추지. 나루토 같은 경우는 십삼만 칠천삼백이십이에 얘는 만 구천사백십육에 흰수염은 십이만 삼백팔십오에 얘는 그냥 처음부터 사십만 이천삼백이십인데 얘도 심지어 풀업하면 삼만 사천구백구십육이거든요. 얘는 뭡니까? <laughs> 얘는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팔아버릴게요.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가버려. 그러니까 이걸로 또 뽑기를 돌리죠. 아, 베인! 아! 이거 무조건 확정 돌리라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이 정도면. 와, 나 흰 색깔도 팔고 왔다, 친구들아.
와, 좋은 게 이렇게 안 떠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아니, 뭐 게임이 이렇게 확률이 적어. 아니, 베인. 와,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 표정이 뭔가 상상이 가는데요? 아, 여러분은 여기서 좋은 거 뽑으신 적 있나? 그렇지! 신화 한 번은 나와줘야지. 하지만 약하다는 거. 돈을 많이 줘서 안 나올 거면 얘라도 나와주면 thank you입니다. 왜냐, 더 뽑을 수가 있거든요. 아! <laughs> 아! 아! 아니, 이거는 진짜 선 넘네. 영 점 일 퍼센트 이거 확률 뭐야? 와, 와둥이 여러분들은 이거 나왔나요? 저는 거의 다 확정 아니면은 산 것 같아요. 와, 아, 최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딱, 음, 딱 이제 제작자님께 가가지고 확률 좀 높여주세요! 이래, 이래야 되겠는데. 아니, 확률 인간적으로 너무 적은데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거 확정으로 많이 얻으셨나요? 아니면 그냥 진짜 운으로 얻으셨나요? 저는 물론 운으로 얻은 것도 있지만, 근데 예전에 더 심각했던 거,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저기 확정도 없었다는 거 심각하죠? 아, 와, 얘는 뭐지? 제가 처음 보는 물고기는 거의 없거든요? 거룩한 고등어랑 고마쿠아, 중간에 있는 얘가 뭐지 얘가? 오, 이야, 아니 잠깐만, 이러면 안 팔았지? 아니 이것들은 다 필요 없는 거고요, 여러분. 이것들은 그냥 안 뽑으셔도 돼요, 저거는. 어...
음, 제가 없는 사이에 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요. 브롤이 원래 서사시였던 거 아시나요? 상디가 전설로 나왔어? 오. 키리토도 나왔었네. 음. 솔직히 신화에서는 딱히 좋은 건 모르겠어요. 처음 보는 애들 있긴 한데, 이제 여기서 탄지로도 있어? 아니, 그 옆에 있는 얘는 또 누구야? <laughs> 부르마? 오니? 여기에 새로운 게 많이 추가됐네. 나가토도 있고. 빨간색이랑 파란색 용은 뭐여? <laughs> 도플라밍고랑 저건 뭐야? 여기는 이제 제가 다 알걸요? 디오랑 저거랑 뭐. 어... 뭐지? 골든드라고 옆에 거 뭐야? 렌고쿠도 추가됐어? 아니, 안 나온 게 무시요? 아무튼 여기까지 와이투베 와이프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그러면은 와봐!